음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먹었네 이거를.
Bye, have a great time.
우후후후후! 개꿀.
Run.
했어 했어 했어. 이 정도면 준수했다. 아이고 bottom이 힘드네 대신에. 어 뭐야? Q! 아 까비 왜 이렇게 늦게 썼지? 야 되게 부자로 들어가는데 나 지금? bottom이 좀 많이 힘들어 보였는데. 어 잠깐만, 이거 가야 되겠는데? Nice! Gank 좋았고. 속박 속박 속박.
Surprise, motherfucker.
이건 나르가 안 왔어. 이건 나르가 안 온 거야. 우리가 잘못한 거 없어. 아무튼 나르 탓임. Nice! 갱각 날카로웠고 이득 봤쥬? 마! 한 번 정도 미끄러질 법해. 하지만 두 번은 안 된다고. 잠깐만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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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너무 잘한다. 가는 족족마다 지금 아주 그냥 터져 나가는구만. 어, 야 킨드. 아, 까비. 잡았지 잡았지. 잡았다고 해줘. 그렇지. 됐어 됐어. 이러면 됐어. 어 뭐야 갑자기? 음. 이거 헤르메스 가자. 아 이거 용사 가도 되겠는데 이거? 야 그냥 없애버리자. 야 그냥 이거 애들 그냥 지옥을 맛보게 해주자. 먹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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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봐. 뭐야 다 잡았어? 야 좀 재밌게 게임하네. 어 이 녀석들이 죽고 싶어 환장한 건가? 오 씨발.
Bye, have a great time.
<laughs> 갈 수 있나? 갈 수 있나? 갈 수 있나? 아 씨발.
이거 스프 갔으면 살았겠지? 잠깐만, 여기서 미쳤다고 생각하고 무대를 뽑으면 <laughs> 너무 잘 커가지고 가능? 이거 무대 아, 아! 까비. 아, 까비 까비.